네, 안녕하세요. 약초도사 최득수입니다. 오늘은 예천군 효자면 백석리, 제가 지난해에 매입했던 그 임야 약 33,000평 정도 이쪽 산에 지금 일을 좀 하러 왔습니다. 여기 계곡물이 아주 시원하게 흐르고 있죠. 이 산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좀 시골이라서 그 상류 쪽이라서 교통은 좀 안 좋은 편인데, 이 맑은 계곡물이 흐르는 게 한 500m 가까이를 이렇게 가지고 있거든요. 이 개울 건너가 제 임야입니다. 여기에 이 고로쇠나무가 이렇게 큼직한 게 있네요. 고로쇠나무가 다래나무들도 이렇게 다래 덩굴들도 많지만은 고로쇠나무가 이 정도 굵기라고 하면은 이거 한 그루에서도 하루 한 말 정도니 수액이 거뜬히 나올 것 같아요. 와, 여기 새신, 이거 족두리 풀이라고 하는데, 와, 얘들 지금 요즘이 꽃이 필 시기인데 꽃이 수줍게 피어 있네요. 이걸 어떻게 해야 잘 보이나? 아, 이 꽃이 보이나요? 꽃을 좀 보이기가, 얘는 이렇게 수줍은 듯이, 이쪽에는 꽃이 군락으로 있네요. 꽃이 이렇게. 아, 이 족두리 풀들이 상당히 많은데, 오, 여기에도 있고, 와, 이 새신은 약초로 저거 보통 좀 따뜻한 성질, 매운맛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얘는 꽃이 한 개가 이렇게 간단하게 피어 있는. 아, 여기 이 고로쇠나무 밑에 이 족두리 풀들이, 와, 이렇게 군락을 이루고 있네요, 완전히. 제가 이 족두리 <laughs> 지금부터 이 산에 이 작은 이 나무들을 좀 제거를 하고 큰 나무만 놔두고 이쪽에도 산양산삼과 산지구엽초를 대량으로 좀 식재할 것인데, 삼지구엽초 심기에는 시기가 좀 늦어서 올 가을에 시작을 할 것이고, 산양산삼은 씨앗이 아니고 2년짜리 묘근을 지금 저장고에 보관을 하고 있으니 지금부터 작업을 좀 하고 산양산삼은 좀 식재할 예정입니다. 작업을 하려니까 요즘 시골 쪽에 이렇게 인부들 일하는 인부들 구하기가 이렇게 힘이 드네요. 혹시 요즘 그 시간이 좀 있으신 분들은 저 하는 일을 와서 좀 도와주시면 더 고마울 것이요. 제가 산양산삼이나 산양산삼 씨 같은 걸로 대신 좀 보답을 하겠습니다. 이 작은 나무들을 이거 제거하고 나무를 심으려면은 할 일들이 좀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. 이렇게. 아주 이 시원한 물소리가 아주 욕심이 나요. 이 물은 상류에 뭐 인가나 축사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이 물은 먹어도 되는 것들이에요. 저는 일을 하기 위해서 장화를 신고 왔으니까는 올여름에는 여러분들 천막 하나 가지고 텐트 하나 가지고 이쪽 계곡에 와서 며칠씩 좀 쉬었다가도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산에 오늘 작업을 좀 해야 하기 때문에, 와, 여기 노박덩쿨도 이렇게 큰 것들이 있고, 산에 작업을 좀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좀 길게는 못할 것 같습니다. 산에 이 노박덩쿨도 이렇게 굵게 있고, 여기에는 또 접골목 나무도 이렇게 이 근처에 많이 자생을 하는가 본데, 여기 작은 것이 이렇게 한 그루가 있는 것이, 접골목은 여러분들이 이름에서 알다시피 접골목, 무슨 뜻인지 알겠죠? 제가 구태여 말을 안 해도. 와, 이 산에 제가 그 일을 작업을 하러 왔기 때문에 영상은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